그럼.
잠깐만. 음.
우리 이제 어떡해요?
이런 걸 보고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지. 우리 걸렸어, 김비서. 피할 수 없으면 방법은 하나지. 정면 돌파.
뭘 어쩌시려고요?
내가 뭘 본 거야?
봤지? 내 말이 맞다 아이가. 어?
들어오시죠. 저희 대화가 필요한 것 같은데. 방금 보신 그 로맨틱한 장면, 추측하시는 상황이 맞습니다. 전혀 예상하지 못해서 많이 놀라셨겠지만 김비서와 저 연애합니다.
와, 축하합니다.
행복하세요. 와, 진짜 몰랐네요. <laughs>
우리가 사랑하는데 뭐 문제가 될 게 있습니까? 문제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.
아이고, 문제라니. 그런 거 없습니다. 자기는 있나?
전혀 없죠. 일도 없습니다. 자기 아니 지아 씨는요?
저도 없습니다. <laughs> 김 비서님은 당연히 없으시죠. <laughs>
그럼 이만.
아, 예. 안녕히 계세요.
오히려 잘 됐군.
이런 말씀 드리기 민망하지만 비밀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세 분만 알고 계셨으면 하는데.
아, 그 어떻게 해요, 김 비서님. 그 이미 사내 소문 딱 퍼진 것 같던데.
네? 어떻게...
아니, 누가 그 두 분 데이트한 거를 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뭐 대충은 알고 있었습니다.
아...